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안성시에서도 현재 급부상하고 있는 서운면 신기리에 있는 안성 5공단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땅과 좋은 정보를 드리는 꿀땅입니다. 여러분은 안성시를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안성맞춤의 옛 선비들 도시로 생각하고 계신가요? 아님 경기도지만 교통이 불편한 시골 동네로 생각하고 계신가요? 둘 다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인지 부동산 측면에서도 조금 불편한 것들이 많습니다. 도시개발에 대해서도 동네 분들 얘기로는 선비 같은 분들이 많아서 개발을 지연시키거나 막는 일이 허다해서 지금껏 이 도시에서 커지지도 않고 외부인들도 받는 것을 꺼려한다고 하네요. 맞는 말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교통이 불편해서 서울에서 안성으로 가는 교통 인구들이 타 도시에 비해 적은 것은 맞는 말입니다. 같은 거리에서 거주한다고 하면 안성보다는 아무래도 평택이나 용인으로 가는 것이 더 교통이 많고 편하니까요. 하지만 우리는 부동산 투자자이기에 산업단지 호재나 교통 호재가 들어오는 쪽으로 이제 막 개발을 하려는 도시로 가야 하는 것이 맞으며, 지금은 비록 저평가되어 있지만 이제 막 빛을 발하기 전에 도시로 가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곳들을 다른 사람들보다 더 유심히 알아봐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평택과 용인에 있는 반도체 산업단지에 이목이 집중되어 있어서 다른 쪽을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하여 안성의 서운면 신기리 쪽에 있는 안성 5공단 개발 소식을 전달하려 합니다. 안성 5공단은 말 그대로 안성에 있는 5번째 공단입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공단은 어디에 있냐? 다 근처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공단은 남안성 IC로부터 시작해서 네 번째 공단까지 서운면 신기리로 연결되어 계속해서 개발되어 부지가 조성되어 있으며, 유명한 기업이죠. KCC 기업은 4공단을 마무리로 아주 크게 들어와 있습니다. 드론 영상에서도 보이시다시피 파란색 지붕으로 표시가 잘 되어 있고 입지 부지도 아주 크게 점유하고 있습니다. 이미 1, 2, 3 공단 쪽으로는 물동량이 엄청나며 직장인들의 유량도 엄청납니다. 그래서 이러한 물류센터나 공장들은 교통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대부분 도심지 안쪽으로 들어가기보다 도심지랑 아주 멀진 않지만 첫 번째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물류비를 줄이기 위해 IC 근처로 터를 잡습니다. 두 번째로는 그 터의 용도가 물류나 공장으로 허가가 되어 있거나 토목이 되어서 따로 노력과 시간, 비용을 크게 들이지 않고 들어가게끔 준비되어 있는 토지를 좋아합니다. 그래야 귀중한 시간을 허비하지 않고 회사별로 물류 위치를 새로 사업 구상해서 적절한 비용으로 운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을 놓쳤습니다. 그것은 바로 토지의 고유 기능인 부증성, 개별성으로 그 토지는 더 이상 증가하지 않고 생성되지 않으며 똑같은 토지는 이미 양이 정해져 있습니다. 즉, 내가 원하는 토지는 남들도 원하고 내가 빠르게 결정해서 선택하지 않으면 다른 회사에서 가져가기 때문에 다른 차 선택을 통해 필요치 않은 비용과 시간이 들어가는 안타까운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류 창고나 공장을 원하는 회사나 개인 또는 그 공단으로 인해 간접 수익을 일으키고 싶은 임대업이나 요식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안성 서운면 신기리 방면 5공단의 개발 소식을 예민하게 귀 기울이셔야 합니다. 현재 부지 조성은 한창 기초 토목 공사 중에 있으며 2022년 12월부터 시작한 공사는 앞으로 25년도까지 완공시켜 분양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넓은 면적으로 사공단과 연결된 모습을 보면 아마도 주변에 앞서 말씀드린 식당과 원룸 같은 다가구 사업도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근로자들이 출퇴근하는 거리도 생각해보면 근처에 살아야 하는 인력도 있기 때문에 임대업을 오래 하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한밭식당만 오래 하신 분들도 어느 한 곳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산업단지가 새로 생기는 곳들만 미리 체크해서 일정 기간에 머무르고 영업하고 다시 다른 곳으로 가서 또 하시더라고요. 건축업자들도 건축을 금방 해놓고 임대가 될 것을 미리 계산하여 분양 또한 금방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곳은 안성에서 또 호재가 하나 있죠. 바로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에서 서운 IC가 빠져나온 곳에서 5km밖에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57번 국도로 연결하여 안성 시내와 서운 IC의 사이에 위치하여 현재 사용하고 있는 57번 국도도 아마 더 넓어질 가능성도 보이고, 앞서 말씀드린 물류의 가장 중요한 IC의 위치로 인해 그것을 염려해 두고 안성 5공단의 분양은 아마 시작만 되면 빠르게 진행될 것으로 예상되고, 분양이 빠르다는 것은 곧 주변의 토지 가격의 상승을 기대하는 효과라고 생각합니다. 안성 5공단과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의 완공과 개통의 시기도 비슷하게 맞물려 가는 것을 보면 안성이 급부상하게 되는 시기는 이제 정말 얼마 안 남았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미 안성과 용인 방면의 개발 소식이 여기저기에서 터뜨려져서 모르시는 분은 없을 것이고, 그 사실에 기반하여 땅값도 옛날 안성 땅값이 아닙니다. 길에만 잘 붙어 있으면 요새는 250만원부터 시작해버립니다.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던 영상에서도 개발지의 땅값은 이미 정해져 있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을 잘 이해하고 지금 가격에 대해 잘 매수하시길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오늘은 안성 5공단에 대해 가볍게 브리핑했습니다. 실제로 최근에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개발이 되는 곳들을 다니면서 안성을 크게 한 바퀴 돌아보면 여기저기에서 개발 소식과 실제 도로 공사 중인 곳들이 보이니까 마음이 두근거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안성 땅을 많이 사고 싶어도 요즘은 좋은 물건이 나오지 않는 어려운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부동산 여기저기 다니면서 계속 임장 다니다 보면 물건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그리고 끈기 있게 안성 용인 쪽 투자업에 종사하다 보면 열심히 하는 사람에게 운이 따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다니는 중입니다. 요새 비가 와서 드론은 신나게 띄우진 못하고 현장 공사도 가끔 쉬는 날이 있어 심심하지만 그래도 부동산은 열려 있어서 사장님들과 대화를 나누고 오면 즐거운 날로 가득 채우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여러분들도 직접 임장 가기 힘들지만 이렇게 유튜브나 블로그, 뉴스를 통해서 최대한 소식을 꾸준하게 접하시고 계속해서 주시하고 계시다 보면 주변 지인들이나 저보다 훨씬 유명하고 실력 있는 유튜버님들에게 기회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날이 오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